Programs of, 아, sorry. 올림포스 독해의 기본 일 십오 강의 삼 번 하겠습니다. 경제 발전의 프로그램들은 흔히 결과합니다. 변화로, 즉 변화를 생기게 합니다. 뭐에 있어서? 사람들의 dietary habits, 식습관에 있어서. 지금 경제 발전과 뭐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야? 경제 발전과 사람들의 식습관의 변화의 상관관계. 어. 여러분은 식습관을 언제 바꾸나요? 이런 맥락을 해- 이해해야 돼. 그냥 해석만 자꾸 하지 마. 경제 발전의 프로- 나는 항상 구체적인 예를 생각해놓고 그거랑 비유해서 이해하거든. 경제 발전의 프로그램이 사람들의 식습관을 변화하게 한다. 구체적인 예를 이제 생각하면 좀 더 쉽죠? 여러분은 언제 식습관을 바꾸시나요? 예를 들어 어떤 뭐 대학생 언니가, 그쵸, 누나가 다이어트를 한다. 어? 그럼 다이어트를 한다는 목표가 있을 때 식습관을 바꾸지 않을까요?
네.
뭐 예를 들면 지금 쉽게 지금 비유를 들 그럼 그거는 경제 발전과 관련이 있나요? 없죠.
네.
어, 그러니까 지금 요거 이해하기 위해서. 또 어떤 사람들은 어떨 때 바꿀까요?
어, 그 건강 상태가 나빠져.
오, 좋은 예. 내가 어떤 병원에 검진을 받았는데 당뇨래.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면 나의 건강 상태에 따라 식습관을 어쩔 수 없지만 바꿔야 하는 케이스가 있을 수 있죠.
네.
음. 그런데 이 지문은 뭐 때문에 바꾸는 걸 말하는 거냐? 알아도 경제 발전 프로그램. 어떤 경우에는 이러한 식습관의 변화는 자발적이다. 방금 얘기한 다이어트와 당뇨병 같은 걸 얘기하는 거야. 내가 바꾼 거야. 자발적인 거. 어느 정도로? 일부 새로운 음식들이 그 지위의 상징이 되는 정도로. 자, 어떤 새로운 음식이야? 강력한 외부인과 관련된 음식.
강력한 외부인, 아웃사이더와 관련된 새로운 음식이 지위의 상징이 되는 정도로. 예를 들어 요즘 이런 게 대세래. 요즘 프랑스의 디저트가 한국의 유행인데 그거 안 먹어본 사람은 안 된대. 뭐 이런 거 있지. 그런 강력한 외부인과 관련된 새로운 음식이 나의 지위의 상징이 되는 정도로 식습관을 변화하는 케이스가 있다. 이것도 이제 우리 다이어트와 당뇨 같은 또 하나의 예야. 하지만 자, 그 위에 거 그냥 넘겨. More often than not. 형광펜. 무슨 뜻이야? 직역하면 되게 이상하죠? 외워. 대개. 하지만 대개. 식습관은 변하게 마련입니다. 뭐 때문에? 상황 때문에. 어떤 상황이죠? 경제 발전의 목적과 관련된. 이게 근데 이해가 가? 가야죠. 경제 발전의 목표와 관련된. 경제 발전의 목표가 뭐죠? 자, 어떤 경제 발전의 목적인가 봅시다. That are beyond. 벗어난. 뭐에, 뭐를 벗어나? 현지인들의 통제에서 벗어나. 자, 이렇다 하면 현지인들의 통제에서 벗어난 경제 발전의 목적과 관련된 상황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 난 이 내용을 알고 있었는데 너희들한테 생각의 프로세스를 말해주려고 한 거야. 내가 만약에 학생이었다면 다이어트 그 예문을 생각했죠? 지금 이 문장을 읽고 나는 어떤 생각이 들어? 어떤 예문이 들어? 난 서프라이즈 본 게 기억나. 감자가 악마의 식물이래. 근데 그래서 사람들이 안 먹어. 근데 감자를 많이 먹게 해서 우리나라가 발전하게 하는 어떤 여- 유럽의 어떤 나라가 생각, 지금 이름은 생각이 안 나는데 감자를 먹게 해야 되는 목적이 생긴 거야. 왕. 이해가? 그래서 그 왕이 자기가 감자를 먹는 걸 보여줘. 국민들 앞에서. 국민들은 싫어했는데 감자를. 그러면서 감자의 값을 매우 싸게 하고 이 감자를 먹는 사람들한테 보상을 주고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에 이미 경제 발전에 이바지한다는 그런 이미지를 심어줬어. 그러니까 국민들은 맨날 빵을 먹던 식습관을 뭐로 바꿨느냐면 매일 감자를 먹는 습관으로 바뀌었다는 내용이 생각나. 이해가? 그러면 그 나라의 왕이 그 나라의 경제를 발전시키기 위해 프로젝트를 내걸고 국민들한테 뭘 준 거야? 감자를 먹으라는 목표를 준 거야. 이해가? 그러면 왕이 시킨 오더니까 국민들이죠. 현지인들. 국민들의 통제가 돼, 안 돼? 왕, 네가 뭔데 시켜요? 저 감자 싫어하는데요. 이렇게 말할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그렇게 이해하면 돼. 알겠지? 통제에서 벗어난, 즉 강제적으로 먹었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생겨서 바꿉니다. 자, 이제 예를 들- 들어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 시도로. 어떤 시도죠? 더 많은 황금 작물을 재배하려는 시도로. 황금 작물이 뭐니? 황금 작물은 영어가 더 편해. Cash crop이지. 그러면 crop은 crop인데 뭘 위해 재배하는 crop이야? Cash가 뭐야, 유나?
그
돈, 그쵸. 현금이죠. 옛날은 자급자족해서 쌀을 길렀으면 뭐 하려고 쌀을 길렀니? 우리 가족 먹으려고. 근데 점점 뭐 하기 위해서요? 쌀을 기르기 위해서인데 그 쌀을 뭐 하려고 기르는 거야? 팔아서 돈을 만들려고. 그 뜻이야. 내가 먹으려고 기르는 게 아니고 팔아서 돈을 만드는 작물을 cash crop이야. 우리나라 대부분이 그거 아니야? 우리 아파트 베란다에서 토마토 기르는 건 황금 작물이야? 아니죠. 그냥 토마토 기르면 먹으려고 하는 건 황금 작물이 아닌데 강원도에 밭에 이렇게 길러. 그거는 팔려고 기르는 거잖아. 그렇게 하려는 시도로 어떤 황금 작물이야? 임금 인상을 돕고, 즉 돈을 벌 수 있게 해주고 또 외환 자금을 가져와 줄, 즉 외환 자금을 가져와 줄 cash crop은 이 작물을 재배해서 어디로 판다는 뜻입니다. 해외로. 해외로. 그러면 뭘 들여와? 외환을 들여오죠. 이런 목적을 가지고 재배하려는 시도로 서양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은 종종 돌린대요. 시간과 에너지를 뭐 하는 것으로부터? 자급자족용 농작물 별표. 우리 가족 먹으려고 조그맣게 재배했던 쌀이 아니라 그런 자급자족용 농무, 농작물을 재배하는 것으로부터 시간과 에너지를 돌린대요. 근데 그 뒤에 from 뒤에 to가 빠졌네. 어디로 돌린다는 거니? 자급용 농작물을 재배하는 것으로부터 어디로 돌려? To cash crops. 그쵸? 황금 작물용. 결과는 그들은 소비하게 됩니다. 그들이 힘들게 번 현금의 상당 부분을 음식에.
어떤 음식이죠? 값이 비싸고 영양적으로 열등한 음식이 뭐 하기 위해? 가족을 먹이기 위해. 이해가 어렵죠? 잘 한번 읽어보시고 네, 또 궁금한 거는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경제 발전이 식습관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영어 Effects of economic development on changes in diet. 어, 이거 뭐 틀렸다. 이거 스펠링. Dietary, 그쵸? Habits. 이상 마치겠습니다.